토리버치랑 랑방이 삼천구백 원이라고? 네, 맞습니다. 토리버치 유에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집에 와서 보니까 랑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재 보는 눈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레이스 중에서도 scallop 살린 게 최고다. 크리스찬 디올 이런 라벨 하나 붙어 있으면 얘는 충분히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여기 보시면 Made in Italy예요. 정말 이태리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이거 다 만든 건데 이거는 거저 줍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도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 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봉자입니다. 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신 분 많으시죠? 무슨 일이고 토리버치랑 랑방이 삼천구백 원이라고? 네, 맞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삼천구백 원에 샀어요. 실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토리버치 원피스고요. 케어라벨도 보여드릴게요. 토리버치 유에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랑방 스커트, 얘도 라벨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있죠? 얘들은 인트로 끝난 다음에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고요. 이걸 어디서 샀냐고요? 제가 최근에 엄청난 곳을 발견했죠. 고속터미널 역안에 삼 개월 전쯤에 빈티지 샵이 하나 생겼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기는 봤는데 한 번도 들어가 보지를 않았어요. 저는 빈티지를 안 좋아하거든요. 대학 다닐 때 몇 번 가보기는 했는데 그동안 갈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가게가 점점 점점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등산 갔다 오던 일요일에 무심결에 나도 모르게 한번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걸, 그동안 안 들어가 봤던 게 너무 후회되는 거 있죠. 오늘 삼천구백 원에 건진 옷들 너무너무 예쁜 거 많으니깐요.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수지 맞으신 거예요. 빈티지 샵은 고속터미널 안에 있고요. 주소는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적어드릴게요. 그런데 소개시켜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 됐었던 거는, 너무 괜찮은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데 여기가 환경이 되게 열악해요. 일단 피팅룸이 없고요. 오픈이 되는 옷은 입어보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제일 심각한 거는 에어컨이 없어요. 지금 오월달인데도 떠 죽어요. 사장님께 지금 오월인데도 이렇게 더운데 팔월달에 어떻게 장사하시겠냐고 여쭤봤더니 에어컨 부착을 못하게 한대요. 그래서 환경이 너무 열악하니까 또 제 영상 보시고 찾아가셨던 분들이 너무 실망할까봐 한편으로 그것도 너무 걱정이 됐고, 또 한 가지는 제일 비쌀 때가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에 하루 이틀 팔고 나면 삼천구백 원으로 가격이 다운되고, 삼천구백 원 하루 이틀 팔고 나면 이천구백 원까지 가격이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십 분 동안 천 원 세일을 한대요. 천 원에 팔고도 남은 나머지 옷들은 싹 걷어서 소각시켜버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천구백 원일 때도 가봤고 삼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일 때도 다 가봤는데 사천구백 원일 때 물건이 제일 좋아요. 그런데 그게 날짜를 딱딱딱딱 정해서 로테이션이 되면 좋은데 그게 아니에요. 물건 빠지는 상황과 들어오는 상황을 봐서 계속 바뀌기 때문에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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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일 물건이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기대하시고 가셨는데 헛걸음 하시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되고 좀 이런저런 걱정이 많았었어요. 여기 가서 물건 사다 나른 지 한 삼 주 된 것 같거든요. 진짜 좋은 물건 많이 건졌어요. 보여드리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도 오전에 한 보따리 하고 왔죠. 오늘은 갔더니 이천구백 원 하더라고요. 이건 맨 마지막 영상의 맛배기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의 주제는 빈티지 샵 소개가 아니에요.
뭔 개소리야!
이런 빈티지 샵이 집 앞에 있으면 뭐예요? 보는 눈이 없이 까막눈이면은 눈앞에 있어도 고르지를 못하는데 거기 가면 엄청 바쁘거든요. 제가 순간적으로 쏙쏙쏙쏙쏙쏙쏙쏙 예쁜 옷 쏙쏙 빼가니까 거울 앞에서 자꾸 대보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제 주위에 자꾸 모여요. 언니들이 아이고 너무 이쁘다 어쩌다 막 이러면서 다 저한테 갖고 와요, 옷을. 이거 어때 저거 어때. 가방도 팔거든요. 이거 가죽이야 뭐야 제 앞에 줄을 서시잖아요. 저한테 물어본다고. 그래서 생각을 했죠. 우리 구독자들의 안목을 키워드려야 되겠다. 제가 영상마다 조금 조금 조금씩 팁을 알려드리기는 하는데 오늘 총 집합입니다. 옷 고를 때 뭐부터 봐야 되는지 총 일곱 가지로 정리해봤거든요. 그리고 이 가게에 오고 싶어도 못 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지방 사셔서. 빈티지샵뿐만 아니라 아울렛도 그렇고 해외여행 갔었을 때 야시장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런 데서도 물건 보는 안목만 있으면 저렴하게 되게 잘 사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심봉사가 심청이 만났을 때 두 눈을 번쩍 떴듯이 여러분들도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저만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안목 키우기 일 단계 자수랑 레이스부터 공략하라. 펀칭 자수는 금상첨화. 아까 토리버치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전체적인 스타일은 요런 스타일이에요. 여행 갔을 때 입으면 아주 예쁘겠죠. 소매 부분, 밑단 부분 자수고요. 자수 중에서도 여러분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요런 펀칭 자수들이 굉장히 비싼 거예요. 여러분 옷 가격은 무조건 만드는 시간과 비례합니다. 이 자수 놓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자수는 비쌀 수밖에 없으니까 어디 가셔서 자수 보이잖아요. 얼른 고르세요. 네크라인에서 자, 허리단 요렇게 레이스, 밑단도 여기서부터는 레이스거든요. 뒤집어 보시면 여기서 봉제한 거 보이시죠? 레이스도 비쌀 수밖에 없는 게 레이스 요거 만드는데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그러니까 레이스 자체가 비쌀 수밖에 없죠. 비싼 거를 저렇게 많이 지금 붙여놨는데 당연히 비싸죠. 여기가 백 퍼센트 일본 빈티지 옷이거든요. 그런데 구제하고는 달라요. 여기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새 상품이고 십 퍼센트 정도만 입었던 상품도 가끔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사온 옷에서 제거한 일본 택들 단추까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물건 보시는 눈만 있으면 득템을 떠나서 이거는 거저 죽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요즘 매일 출근하잖아요. 이게 한 벌씩밖에 없잖아요. 집에 있다가 궁금해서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려요. 너무 재밌어. 거기 가서 멘붕 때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아가씨들은 거의 없어요. 거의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고객층이 아가씨들은 창피해서 못 사요. 저 같은 아줌마나 사지. 자꾸 삼천포로 빠지네. 오마나 사다 놓고 입지는 않아서 몰랐는데 주머니도 있었네. 그 다음 거. 얘도 전체 레이스거든요. 짠! 끝까지. 뒤는 요렇게. 지퍼도 굉장히 엣지 있죠. 라벨은 크리스 셀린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케어 라벨. 뭐 일본말을 모르니 뭐 굉장히 케어 라벨 자세하게 잘 적혀 있죠. 제가 이 옷을 고른 이유는 전체 레이스가 비싸기도 하지만 특히 요런 레이스 있죠. 끝이 수술처럼 요렇게 생긴 거 있죠. 요런 거를 scallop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scallop이 지금 소매단, 밑단을 이렇게 살렸어요. 레이스 원단 펼쳐진 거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원단 양쪽 끝으로 이 scallop이, scallop이 있거든요. 이렇게 scallop 살아있는 게 scallop 없는 거보다 왜 비싸냐면 scallop을 살리기 위해서 패턴을 scallop에 맞춰서 방향대로 놓거든요. 그러면 원단 손실률이 굉장히 커져요. 옷 한 벌당 들어가는 원단의 양을 요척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scallop을 살리면 굉장히 요척이 늘어나요. 그래서 옷이 비싸지는 거거든요. 레이스 중에서도 scallop 살린 게 최고다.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전체 레이스인데 또 요런 띠 레이스를 지금 덧박아서 포인트를 줬잖아요. 카라랑 앞중심이랑 허리랑 소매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갔죠. 요런 스타일 어디서 보시면 즉시 집으시고요. 두 번째, 마울견 천연섬유를 공략하라. 여러분 소재 보는 거 너무 어려우시죠? 케어라벨 안 보면 솔직히 촉감으로는 모르시겠죠? 그런데 여러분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처럼 한 이십 년 돼야 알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을 실크랑 폴리는 구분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울은 조금 헷갈리고 린넨도 구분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천연 섬유들의 특징은 방방 뜨지를 않아요. 이렇게 설명하면 알아들으실라나? 어, 손에 착착 감겨요. 예전에 제가 디자이너로 있을 때 굉장히 고급 부틱에 다녔어요. 미싱하시는 선생님들이 폴리나 시폰 요런 거 주면은 되게 싫어하세요. 이렇게 미싱 노루발이 지나갈 때 미끌려가지고 간지가 이쁘게 안 나와요. 그런데 천연 섬유들은 정말 다리미빨도 잘 받고 겹으로 붙여서 봉제를 해야 되잖아요. 서로 착착 잘 달라붙는 성질이 있거든요. 촉감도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고른 옷 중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옷도 대박이죠? 밤이어서 지금 색감을 정확하게 못 잡아내는데 살짝 진한 크림색이거든요. 소재가 실크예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인조 실크, 즉 공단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이게 한자로 견이거든요. 사온 다음에 물샴푸로 빨아가지고 지금 이런 부분들이 좀 주글주글해졌는데 빨기만 빨고 다리지는 못해서 스팀을 미처 못한 거는 좀 양해해주세요. 뭐 피팅할 때는 스팀하고 피팅 해드릴게요. 이거 또 자수가 나왔는데 전체 자수에 또 펀칭까지 뚫렸죠. 옷을 대끼로 잘라서 요 끝 마무리를 다 자수 처리해줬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소매단까지. 원래 자수 원단을 재단해서 봉제한 거보다 여기 지금 봉제선 보이시죠? 여기가 가슴 다트 부분이거든요. 가슴 다트 부분을 봉제한 다음에 자수집을 보내서 자수를 해온 거예요. 이런 게 자수 원단을 재단해서 합봉한 거보다 이렇게 합봉 먼저 하고 자수를 보낸 옷들이 훨씬 비싸요. 여기 보면 지금 자수 ip사귀가 요렇게 요렇게 지금 연결돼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훨씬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뭐 지금 실크에다가 자수에다가 펀칭에다가 난리도 아니에요. 이 옷을 제가 삼천구백 원에 사왔어요. 그러니까 옷 보는 안목을 길러야 돼, 안 길러야 돼? 기르는 게 정말 돈 아끼는 길이겠죠. 돈이 진짜 많으신 분들은 안목 안 길러도 돼. 그냥 명품 사면 돼. 명품은 그냥 그 값어치를 해요. 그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노력을 하는데요. 명품은 정말 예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명품 특집이 아니니까 명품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 그런데 이런 퀄리티의 옷이 명품 라벨 하나 달려있다고 생각해보세요. 크리스찬 디올 이런 라벨 하나 붙어있으면 얘는 충분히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우리 목뒤 라벨 까뒤집어 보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옷 고르는 안목이 있으면 명품 걸치지 않아도 명품처럼 럭셔리하게 보일 수 있다. 요게 다음번 주제 이 탄이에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들 옷 고르는 안목은 제가 책임질게요. 실크 넘어가고 랑방 치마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도 걸려있는데 아무도 안 고르더라고요. 저는 요게 소재가 좋아 보여가지고 얘를 딱 골라서 입어보고 사이즈 맞아서 가져왔거든요. 집에 와서 보니까 랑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재 보는 눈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얘 진짜 색감이 오묘하게 예쁘거든요. 브라운빛도 나면서 블루빛도 나면서 트위드라 굉장히 오묘해요. 얘는 소재 보고 제가 득템했다는 거. 그리고 카키색 블레이저예요. 얘도 색감 되게 예쁘거든요. 얘 원단이 딱 좋아 보여가지고 제가 골랐는데 여기 보시면 울 백 퍼센트, 모 백 적혀있죠. 이런 거를 삼천구백 원에 어떻게 사요? 핏도 굉장히 예쁘고 원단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오늘 갈 길이 멀어서 핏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다음 거, 얘는 블랙 블레이저거든요. 보시면 별거 없어 보이죠? 여러분들도 요거 걸려 있으면 요거 딱 고르실 수 있겠어요? 저는 한눈에 딱 알아보고 바로 가져왔죠. 여기 보시면 Made in Italy예요. Made in Italy 때문에 가져온 게 아니라 이 원단이 제가 보기에는 울 백 퍼센트예요. 얘는 미싱 일도 가지 않았어요. 전부 손으로 다 핸드메이드예요. 이런 원단 이름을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 같은 데서 이런 봉제법 많이 보셨죠? 이런 것들은 안감을 안 넣어요. 여러분 지금 얘 한 겹이에요. 다른 자켓들은 여기가 지금 카라가 두 겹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카라. 요렇게 분리되는 거. 요렇게 해서 서로 두 겹을 지금 합봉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다리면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는 한 겹이에요. 한 겹. 이게 아주 고급 원단에만 쓰는 봉제 기법이거든요. 한 장을 재단을 해서 여기 요 시접 부분, 여기 조금 투박해 보이는 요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을 칼로 따면 양면으로 벌어져요. 요 부분만. 그래서 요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안 보이게 손바느질 한 거예요. 이게 정말 고급 봉제거든요. 옷값은 시간과 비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이태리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이거 다 만든 건데 얼마나 비싸겠어요. 요렇게 포켓도 다 따서 다 붙였고, 여기 포켓도. 이게 이태리 말이어가지고 그냥 영어식으로 읽으면 라나라고 적혀 있어요. 파파고에 검색을 이태리어로 해보니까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이태리어 혹시 하실 줄 아시는 분 있으시면 라나가 뭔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저는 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싸게 나와도 득템하실 수 있잖아요. 자켓 나온 김에 얘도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이 자켓을 고른 이유는 뒤집으면은 여러분들 감탄하실 거예요. 제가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야, 이게 안감 쪽이에요. 정말 감탄스럽지 않아요? 봉제가? 봉제 기술 보고 제가 감탄해서 골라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흰 스티치 이렇게 되어 있죠. 얘는 호시라고 해가지고 자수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요것도 꽤 가격이 나가거든요. 미터당 얼마 이렇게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호시뜨기를 지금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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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체 지금 안감에 막 엄청 넣었고요. 겉에 쪽은 그냥 검정실로 이렇게 놔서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이것도 지금 다 호실을 넣어줬어요. 카라, 뭐 행거치 포켓, 후다 포켓, 지퍼 달아서 안주머니도 남자 양복에 쓰이는 그런 기법들 많이 썼죠. 이 안감으로 이렇게 정교하게 또 포켓 만들기 쉽지 않거든요. 반우라라고 하기에도 조금 더 짧게 등판의 삼분의 일 정도만 저렇게 우라가 들어갔어요. 자, 얘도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실 요런 줄을 쿠살이라고 하거든요. 봉제 용어들이 일본 말이 많아요. 그래서 좀 저도 말하고 싶지 않은데 일본 용어로만 지금 다 배웠으니까 요즘은 조금 영어를 많이 쓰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십 년 전에 배운 용어들이니까 이게 입에 익어가지고 조금 이해해 주시고, 여기도 지금 보면 호시뜨기 다 되어 있고 트임 있는 부분도 안감으로 깔끔하게 지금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제가 밑단 뜰 때 스쿠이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기계 스쿠이 그거 싼 거고 탑 모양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런 떠준 거 있죠. 사람이 손으로 뜬 거예요. 손으로 떠준 게 훨씬 튼튼해요. 단추도 보면 요즘은 다 기계로 달잖아요. 사람이 손으로 달아준 단추가 훨씬 튼튼하듯이 요런 밑단도 사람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떠준 게 훨씬 튼튼해요. 요런 거는 관심을 조금만 가지시면은 대번에 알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신 그 자켓도 삼천구백 원 주고 샀다는 거 놀랍죠? 한 분이서 거의 열 벌 이상씩은 골라가세요. 열 벌을 골라도 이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밖에 안 하니까 막 주워 담으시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열 벌을 사면 한 벌을 공짜로 또 주세요. 하루에 못해도 천 장 이상씩은 나가는 것 같거든요. 계절에 맞춰서 옷이 들어와요. 또 옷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거 보여드려야겠다.